안녕하세요, 다랑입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어요. 어, 좀 있다가 그래도 낮에는 많이 따뜻해요. 그래갖고 강바람 쐬러 가려고 합니다. 짜짜짜 강바람, 음, 강바람 쐬기 좋은데 어디로 갈까? 답성물. 일단 어? 뭐야? 오, 오, 양카. 음, 프리미엄 받기 오만. 어, 돈이 모자라네. 에이, 이런 건 나한테 상관없어. 자, 일단은 돈을 먼저 벌고, 오늘 항상 돈이 부족해요. 제가, 제가 이 게임을 오래 한 게 아니라 갖고 <laughs> 돈이 모자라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돈을 벌어서 이제 어, 돈 많이 버는 거 오토바이 타고 한 판 깨고 그 다음에 이거저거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동안에 필요 없는 것들을 조금, 음, 사치를 부리는 바람에 이렇게 됐네요. 아이, 저저전.
Two, one, get up. 오호, 뒤에 있네. 다시 부스터가 채워지면 가자. 오, 삼백 넘어가네. 야, 그동안에 삼백을 못 넘었는데 삼백 넘어가네 진짜. 오, 좋다 좋다. 브레이키 브레이키 브레이키. 안전주행. 부스터. 다시 부스터. 아, 이제 외울 것 같네. 오우씨. 야외에서 바람의 영향을 받나? 삼백까지 안 오르네 잘. 도로의 영향을 받나? 직진, 직진.
뚜룹뚜룹. 으아, 에헤헤. 여기 맨날 걸린다, 진짜. 바보같이. 맨날 걸리는 데서 걸려. 아, 좀 생각 좀 하고 <laughs> 살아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하고 맨날 바보같이 걸리는 데서 걸려. 이게 생각 안 하는 바보의 현실. 다시 레프트! 그치. 여기 길이 있었구나. 어이, 좋다. 아, 여기서 걸려버렸네. 어우, 이렇게 손에 땀이 나지? 즐겁게 합시다. 오늘 하루는, 아, 되게 즐거웠던 하루예요. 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역기를 조금 들게 됐어요. 그래갖고, 어, 예전에는 자세가 되게 안 좋았는데, 요즘에는, 음, 자세가 연습을 많이, 연습을 많이 하기보다는 그냥 틈난 대로 조금씩 조금씩 생각하고, 어, 조금 해보니까는 그게 이제 몸에 굳어져 갖고, 요즘엔 자세가 좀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갖고, 어, 못 들었던 것도 들게 되고, 음, 뭐, 그렇게 해서 오늘 백 킬로그램까지는 들어봤는데, 어, 자세가 선, 어, 자세가 좋지 않아갖고, 어, 선생님이, 어, 이제 스탑하라고 했거든요. 근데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아, 이제 내 나이에서도 이거를 들어도 되는구나. <laughs> 재밌더라고요. 재밌어, 운동이. 예전에 이제 근육 트레이닝 같은 거 하면은 되게 싫어했거든요. 코어도 많이 좋아졌고, 코어 운동하면서 뱃살도 되게 많이 빠졌어요. 어, 예전에 출렁이는 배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서, 음, 쉐입 돼갖고, 옆구리 옆 라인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예전에는 몸이 통짜였는데, 지금은 좀, 어, 상체가 이제 역삼각형이 조금씩, 역삼각형은 아니고, 여-, 한, 역, 육각형? <laughs> 그 정도? 아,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운동하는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끝나고 저녁 먹고 또 저녁 운동 모임 가려고 그랬는데, 아, 오늘은 좀 쇠를 들어갖고 그냥 집에서 쉬었어요. 어, 쇠 들은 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쉬어야 되는 게 맞, 맞는 것 같더라고요. 몸이 좀 많이 피곤해져 갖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잘짓 잘못하다가 운동하다가 또 사고 나면 안 되니까 또 운동 못하니까. 그래서 제 올해 목표는 일단 하나는, 어, 이룬 것 같아요. 작년에 발목을 크게 다쳐갖고, 아니, 전철에서 계단 내려오다 발목 완전 뒤집어져 갖고, 지금도, 어, 재활은 다 됐는데 몸이 무거워져서 달리기 같은 거는 못해요. 달리기 같은 건 못하는데, 어, 뭐 다른 거를 할 수 있으니까는 그래도 되게 기분은 좋아요. 원래 재활 못하고 좀 발 쩔뚝쩔뚝거리고 그럴 것 같았는데, 음, 확실히 돈 쓴 보람이 있어요. 그래갖고 재활 잘 돼갖고 기쁘고 운동도 잘 되고, 어, 예전에 못했던 게 하나씩 하나씩 된다라는 느낌이, 어, 되게 좋았어요.
초반에는 다 노가다 하는 것 같아요. 운동이나 게임이나. 그래서 노가다 하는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 혼자서 찾아내는 게 그리 많지가 않고, 운동도 아무리 혼자 한다 해도 뭐 한계가 있으니까 나중에 좋은 선생님도 찾아야 되고, 뭐 게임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공략이, 어, 공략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저도 뭐 공략 같은 영상을 올리긴 하였지만은 그래도 공략다운, 공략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딱 공략에는 공식이 있는데, 어, 그 공식이 저하고 잘 안 맞는 거 아니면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공식에 맞춰서 하면은 이제 공략도 괜찮은데 안 그렇게 하니까는 아마 공략이 안 나오는 듯 해요. 음. 그래도 뭐 좀 어, 공략이라기보다는 제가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뭐랄까 그냥 노하우를 같이 푸는 거죠 뭐. 아, 지금 이거 이럴 때가 아닌데 에어울프 빨리 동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한번 만들고 난 다음에 뻥 터져갖고 지금 <laughs> 멘탈 터져갖고, 아씨, 이게 만들고 난 다음에 숫자 배열이나 그 뭐지 영상 배열이나 음성 배열 꼬여버리면은 좀 하기 싫어지거든요. 아, 오랜만에 녹음을 하려고 그러니까는 버벅버벅 거려갖고 녹음이 깔끔히 안 돼갖고, 아, 좀 하는 게 좀 짜증, 짜증 나더라고요. 예. 다시 해야겠어요. 아침에 깨끗한 정신으로 다시 해서 이제 좀 깔끔하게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이제는 쉽게 깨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임은 이렇게 해야지. 쉽게 쉽게 재밌게. 와, 노란 부품 많이 나왔다. 어? 낯선 이와의 조.
나 써니화 해줘. 어, 갔어? 야, 우리 같이 놀자. 어? 에이씨, 가버렸네. 다들 돈 벌고 여기서 놀고 있으시는 건가? 아유, 나보다 랭크 높네, 아저씨. 여기가 어딜까? 아, 이렇게 왔구나. 오늘은 좀 모타포트 좀 타볼까요? 프리스타일 이길라면은, 아, 얘 깼구나. 얘도 깼고, 아, 얘도 깼고. 그러면 얘밖에 안 남았네. 그러면, 자, 오늘은 잠깐 여기서 맞추고, 제가 에이스 컴뱃 들고 올게요. 잠깐만요. 그러면 여기서 어.